오늘날 우리는 기술의 눈부신 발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AI 자동화는 현대 사회의 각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는 핵심 주제입니다. AI 자동화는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인간의 창의력과 판단력을 보완하여 더 나은 결과를 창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AI 자동화의 세계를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1. AI 자동화란 무엇인가? AI 자동화는 기계와 소프트웨어가 지능적으로 인간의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단순한 반복 작업부터 복잡한 문제 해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작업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은 생산성을 높이고 인적 자원을 보다 가치 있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2. AI 자동화의 장점. AI 자동화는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시간과 비용 절감입니다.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함으로써 인적 오류를 줄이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할 수 있습니다. 둘째, 데이터 분석의 능력입니다. AI는 대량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하고 통찰력을 제공하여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셋째, 고객 경험 향상입니다. AI 챗봇과 같은 자동화 도구는 24시간 고객 지원을 제공하여 고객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3. 다양한 분야에서의 AI 자동화 활용. AI 자동화는 제조업, 금융, 의료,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조업에서는 로봇이 생산 라인에서 인간의 작업을 보조하며 금융 분야에서는 AI 알고리즘이 거래를 최적화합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환자 데이터를 분석하여 진단의 정확성을 높이고 마케팅 분야에서는 소비자의 행동을 예측하여 맞춤형 광고를 제공합니다. 4. 미래의 AI 자동화. AI 자동화의 미래는 더욱 밝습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AI의 능력은 더욱 정교해지고 우리의 삶에 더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예를 들어 AI는 자율주행차, 스마트 팩토리, 헬스케어 솔루션 등 다양한 혁신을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노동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기존의 직업이 변화하면서 우리는 AI와 협력하는 방식으로 진화해야 할 것입니다. 5. 결론. AI 자동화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우리 삶의 질을 높이고 비즈니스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AI 자동화의 혜택을 누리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AI 자동화의 세계에 발을 내딛고 그 혁신의 흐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변화는 무궁무진하며 그 중심에 AI 자동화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AI 자동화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이끌어갈 차례입니다. 변화의 물결에 동참하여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